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3부 예배를 드리시고 우리 팀 청년부 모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예배 잘 드리셨죠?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우리 팀 모든 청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또 계속해서 우리가 은혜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조금 어제 그 그림을 딱 보다가 오늘 또 이렇게 교회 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우리 교구장님이 또 특별히 잘 모셨습니다. 어제 이렇게 사실 교구장님이 아침부터 나와서 되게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좀 궁금한 게 어제 우리 수련회 했잖아요.
네.
또 어떠신지 또 한번 어제 하루 이렇게 같이 보내시면서 어떠셨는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들리시나요? 예, 안녕하세요. 교구장 김진우입니다. 우선 제가 일단 제일 좋았었던 거는 일단 수련회도 다 좋고 너무 좋았지만 제일 좋았었던 거는 아침 일찍부터 세로팀이랑 다른 팀원들이랑 같이 고생하면서 섬길 수 있었던 게 제일 좋았었던 것 같아요. 네, 예전 같았을 옛날에는 이제 2박 3일 동안 이제 기획하면서 이제 준비하면서 했었는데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루 만에 모든 걸 다 같이 준비를 했어야 돼가지고 되게 힘든 것도 많이 있었지만 이렇게 동역자들과 같이 땀 흘리면서 준비하는 게 정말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수련회에서 이렇게 오랜만에 야외 찬양하는 것도 너무 좋았고 이렇게 율동팀과 함께 율동하는 것조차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다 너무 좋고 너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몸 상태는 좀 괜찮아요?
지금 발에서 불이 나는 것 같고 <laughs> 종아리가 터질 것 같은데 그래도 되게 보람찹니다.
집에서 이거 스쿼트 하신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지금 좀 노래방 갔다고 그러는데 괜찮습니다. 우리 에코 빵빵하게. 네. <laughs> 우리 교구장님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어제 정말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어제 이렇게 보면서 너무 그냥 감동이 됐어요. 그냥 청년들이 준비하는 청년들 플러스 어제 참가한 청년들의 그런 마음들이 예배를 정말 드리고 싶은 그 마음들이 있구나. 그래서 저렇게까지 사실 뭐 너무 좋은 만큼 사실은 굉장히 셋업하기가 쉽지 않았지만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구나. 저는 그게 되게 감동이 되더라고요. 거기서 또 되게 소망을 갖게 됐어요. 아, 우리 청년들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하게 다 쓰임받는 인생이 될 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기에 정말 손색이 없다. 저는 한 번 더 확신하는 그런 시간이 됐어요. 그냥 여러분의 뒷모습만 바라보더라도 그냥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그런 귀한 예배가 됐는데 지금 혹시 전도사님이나 지금 우리 교구장님이 뭔 얘기를 하는지 나는 전혀 I don't know, I don't know what are you talking about 이거라면 제가 팀 청년부 유튜브 채널에 어제 했던 일일 수련회를 다 올려놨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들어가셔서 또 그때의 감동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뭐 처음부터 했던 그 세미나 영상, 그리고 또 프로그램 영상, 그리고 또 거기에 있었던 예배 영상까지 저희가 다 준비를 해놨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셔서 다시 한번 리플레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공식적인 목장 모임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또 기도 제목을 한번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우리 여러분 목장 모임에 들어가셔서 목장 모임, 목장 카톡방이 다 있잖아요. 거기서 여러분의 그 동역자들과 함께 목장 방에서 그 기도 모임을, 기도 제목을 말이 꼬이는데 저도 잠을 못 자가지고 네, 기도 제목을 여러분 가감없이 나눠주시면 또 우리가 그거 놓고 다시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어제 도전받은 그 말씀뿐만 아니라 늘 항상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제 정말 많은 분들이 수고하셨는데 그분들 위해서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해요. No. <laughs> 네, 한번 좀 얘기해보고요. 네, 아무튼 오늘은 기도 제목 꼭 나눠주기. 여러분 목장방에 가셔서 기도 제목을 꼭 나눠주시고 또 다음 주에는 다시 정상적인 그 시간표로 우리가 목장 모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 오늘 푹 쉬시고요. 네, 귀한 회복의 시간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귀한 시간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잘 가요. 바이. 뭐 안 되잖아요.
Completing event.
잘 가요.